어쨌든 잘 보일 자세야.
어, 움직이나?
보, 보시, 보, 어, 보, 아니 보이시죠? 다리, 다리.
아, 그래요? 어?
음.
뭐가
어떤 것 같은데 자기 볼 때는.
잘 모르.
내가 말해줄 수 없으니까 자기가 보이는 걸 얘기해봐. 감상평을. 난 말해줄 수 없어.
뭔가 보이는 것 같은데.
뭐가 뭔가 보이는데?
이게 다리 사이에 있는 거야, 지금.
이게 다리고 이게 다리잖아.
아,
다시. 여기. 오, 손바닥 너무 예쁘게 나왔다.
어,
쫙 폈어. 아까는 이렇게 잘 나오지 않았는데 이거 하나 줄게.
지금 깨서 지금
응, 움직이잖아.
아들인가?
이렇게 있으면 뭐잖아. 뭐 있어요? 다리, 다리잖아. 여기 있는데.
네.
내가 딸 아들 말을 할 수가 없어요.
네.
재주 거 보세요. 자, 지금 다리 재고 있는데 여기 허벅다리잖아.
네. 네.
그지?
네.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애기, 애기 옆라인. 아이고, 아이고.
음,
잠깐만. 애기 옆모습 하나 찍어줄게. 이게
배가 볼록 나온 것 같아, 지금 보세요.
아니, 약간 그 비스듬히 찍혀서 그래.
아,
애는 아직 살이 안 붙어서 안 뚱뚱해.
움직여봐.
엄마 이렇게 날씬한데.
움직여.
이 머리랑 몸통인 건 알겠죠?
네.
이렇게 누워있잖아, 그지? 이 얼굴.
음,
이게 옆라인이에요.
네.
이렇게. 이게 옆라인. 얼굴, 이 얼굴 옆 윤곽선에.
음, 네. 아, 진짜.
이 탯줄이다?
어디, 어디요?
이거
어,
색깔 보여줄게. 이거 색깔 피가 먹지?
예, 어,
응. 피가 흐르면서 색깔이 나오거든? 탯줄이다고 저거는. 이거 탯줄이라고.
음, 음,
둥둥 떠있는 동그라미 있죠? 탯줄 원래 구멍이 세 개 있어야 돼요.
음,
이거 탯줄입니다. 이 다리고요.
네.
네, 음, 잘 찍혔고 피검사.